안녕하세요. 키즈닥터입니다. 챗지피티 시대, 우리 아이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모든 부모님들의 고민입니다. 세상이 너무 많이 변했습니다. 너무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 아이들이 걱정이 됩니다. 삶의 대부분의 영역에 깊숙하게 박혀있는 인공지능. 인공지능의 혜택을 보는 아이로 키울 것이냐, 인공지능으로 피해를 보는 아이로 키울 것이냐는 유아기의 결정이 납니다. 생각 그릇을 키워야 할 시기에 채우기에 급급하면 더 이상 담을 수 없거나 결국은 깨지는 그릇이 됩니다. 인공지능은 인간의 편리함을 위해 개발된 기술입니다. 이러한 기술이 아이의 삶에 혜택을 주어야지 아이의 삶을 지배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챗지피티는 인간이 하는 질문에 정확하고 빠르게 대답합니다. 인간이 지시하는 것들을 어려움 없이 척척 해냅니다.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인간이 질문하지 않으면, 인간이 어떠한 것도 지시하지 않으면 존재를 알 수 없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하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질문을 하면 됩니다. 사회에 도움이 되는 가치 있는 질문, 세상에 필요한 것들에 대한 질문을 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지시하면 됩니다. 우리 아이들을 질문을 할 줄 아는 사람으로 키우면 됩니다. 질문을 하려면 궁금증이 있어야 합니다. 궁금증은 호기심에서 비롯됩니다. 호기심은 관심에서 시작되지요. 관심은 흥미에서 자라납니다. 아이들이 흥미를 느껴야 질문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 즐겁다고 느껴지는 경험을 해야 아이들은 흥미를 느끼게 됩니다. 인공지능과 함께 살아가야 하는 시대. 가장 필요한 역량은 생각하는 힘, 바로 사고력입니다. 그런데 사고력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적절한 자극으로 올바른 교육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아이들의 사고력을 발달시킬 수 있는 교육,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즐거운 경험이 되는 교육, 호기심의 날개를 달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주는 교육을 해야 합니다. 챗지피티 시대, 키즈닥터가 함께하겠습니다.
우리는 생각하기 위해 배웁니다. 키즈닥터에서 만나요.